안녕하세요, 유찬스입니다. 오늘은 나이키와 오프화이트 협업 제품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2017년 나이키 버질아블로 더텐 시리즈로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나이키와 컨버스의 대표 신발 10종을 리폼하여서 다시 내보내는 그런 프로젝트였고, 그 뒤로도 나이키와 오프화이트 협업 제품으로 더 많은 제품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이키 더텐 모델 및 버질 아블로가 디자인한 한정판 실루엣들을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Could do the things you do just like you. Ooh, baby, there ain't nobody like you. Do you feel the same? 'Cause I got
컨버스 오프화이트 척70 V2 모델입니다. 블랙과 화이트의 colorway를 사용하고 있으며 기본적으로 척 70의 실루엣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황색 사용된 zip tie와 입체감을 주고 있는 midsole, 척 테일러 올스타 컨버스, 이것도 오프화이트 특징인 이런 주소가 같이 적혀 있으며 주황색 표딱지까지 전부 오프화이트의 그런 특징들을 놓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컨버스 올스타 이 로고를 이렇게 뒤집어 놓는 이런 디테일, 그리고 outsole에 사용된 이 주황색까지 해서 이 신발의 오프화이트 협업이라는 그런 특징을 전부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Could do the things you do just like you. Ooh, baby, there ain't nobody like you. Do you feel the same?
다음 모델은 오프화이트 프레스토 화이트 모델입니다. 프레스토 정말로 너무너무 이쁘다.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요렇게 이렇게 고무망과 여기 요 찍찍이, 그리고 모든 갑피를 두르고 있는 요 스펀지와 요렇게 생긴 outsole, 그리고 노출된 해체주의 노출 디자인과 요 나이키 요 탭과 이렇게 살짝은 반짝반짝거리는 나이키 swoosh가 굉장히 특징적으로 이쁘게 들어간 그런 모델입니다. 정말로 너무 이쁘다. 와, 근데 이거를 과연 신을 수가 있을 것이느냐. 굉장히 지금 내구성은 아주 제가 볼 때 그냥 행주다.
이거는 저 같은 77이가 신으면은 바로 그냥 다 찢어지고 이거 버려야 된다. 요 앞에 요렇게 그 오레곤 주소까지 쫙 들어간 프레스토 모델입니다. 정말로 너무 이쁘다. 하지만 이건 신을 수가 없다. 검정은 조금 신을 수가 있을지 몰라도 요 흰색은 야, 지금 만지기만 해도 이렇게 가만히만 냅둬도 굉장히 오염이 쉽게 되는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신을 수가 없다. 이거는 구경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정말 너무 이쁘다. 요런 디자인적 디테일들이 정말로 해놓고 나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요 생각을 아무도 못했다는 게 정말로 버질 아블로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또 한번 느끼게 해주는 그런 신발입니다. 아, 너무 이쁘다. 디테일하게 요런 것도 다 가죽 처리를 해줬으며 요렇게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또 한번 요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생각 중인 분들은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고 구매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쁘기는 정말 이쁩니다. 자신 있으신 분들은 요렇게 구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 같은 772들은 절대 신을 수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나이키오프화이트 베이퍼맥스 V2 화이트입니다. 짜자잔 짠짠짠. 자, 오프화이트의 DNA를 정확하게 이렇게 이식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니트 재질로 이렇게 감쌌고 이렇게 스우시와 이쪽은 이런 실리콘 재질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투명 outsole까지 이렇게 더텐의 느낌을 확실하게 내어주고 있으며 이렇게 해체주의된 요 버질 아블로의 디자인 특징과 zip tie 그리고 요 오레곤 주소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오프화이트 매력을 굉장히 잘 뽐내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하지만 요 녀석도 관리가 너무 힘들다. 요 스펀지와 마찬가지로 요 니트 재질도 그냥 새하얀 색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 아니시면은 정말로 신기가 힘들다. 요것도 저도 실착을 하지 못하는 그런 신발이다. 요것도 자, 한번 쭉 보시고 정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실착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런 하얀 신발 아주 맘 편하게 한번 신어보는 게 또 저의 그런 소원입니다. 자, 우리 엄마가 맨날 그랬습니다. 77이 49라고. 자, 요렇게 베이퍼맥스. 테니스의 여왕 세리나 윌리엄스와 오프화이트가 협업을 한 블레이저 미드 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발매할 당시에 아이폰 어플이 잘 안돼서 아이폰 구매 유저들은 이 제품을 구매하지 못해서 아주 원성을 샀던 바로 그런 또 전설의 제품입니다. 자, 역시 여러분 나이키 구매하실 때는 갤럭시를 써야 한다. 기존의 오프화이트 디자인에서 느껴졌던 그런 해체주의보다는 튼튼한 느낌의 재질과 모양과 이런 만듦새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모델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TPE 재질이 쭉 사용이 되었으며 이렇게 그리고 얌전한 스웨이드도 질감 자체가 굉장히 좋은 스웨이드가 사용이 되었고 이렇게 가죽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 튼튼한 느낌의 이런 재질을 사용하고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주황색 택이 아닌 이렇게 그린이 사용된 것이 특징이며 빼놓을 수 없는 이 힐 카운터의 노출 디자인까지 그대로 가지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모델은 오프화이트 맥스 90 모델입니다. 데저트 모델 색상과 이렇게 블랙 모델 색상 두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맥스 90의 실루엣을 가져가면서 디테일적으로 이런 TPE 소재 그리고 스웨이드, 가죽을 적절하게 적재적소에 섞어내면서 이 버질 아블로의 디자인으로 완성을 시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 zip tie가 이런 하늘색 zip tie가 사용된 것이 또 특징입니다. 이렇게 블랙 색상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이 데저트 모델도 같은 실루엣과 같은 재질이 똑같이 사용이 되었지만 이렇게 colorway가 다른 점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것도 주황색이 아니라 이렇게 파랑색으로 마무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유독 맥스 90에만 또 이렇게 했을지 살짝은 의문입니다. 이렇게, 자, 이 안쪽도 인솔에도 이렇게 오프화이트 arrow가 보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내구성도 좋아 보이고 굉장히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신발입니다. 가죽 자체도 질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만든 신발이다. 튼튼하다. 내구성까지 다 잡은 그런 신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너무 비싸다. 진짜 그것만 아니면은 맥스 90 중에 정말 수작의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프화이트 에어맥스 97 멘타 모델입니다. 자, 멘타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박하, 민트 요런 종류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을 봤을 때 아, 왜 그런 name을 썼는지 조금 이해가 되고, 그리고 같이 구성된 요 shoelace가 요렇게 요 code name처럼 이 멘타라는 요것을 너무나 잘 어울리게끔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맥스 97 디자인 특징인 요 그라데이션 물결을 요 메쉬 망 그리고 실리콘 TPE 소재를 사용하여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안쪽도 요 오레곤의 주소와 zip tie, 그리고 요 shoelace를 이렇게 특이하게 TPE 망으로 감싼 모습으로 오프화이트 협업 제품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97의 에어와 요 outsole까지 디자인적 요소를 완성하기 위함인지는 몰라도 굉장히 요 갑피 부분이 딱딱하기 때문에 착화감으로 신는 신발은 아니다. 거의 뭐 플라스틱 정도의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신으면 이제 굉장히 발이 불편하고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디자인을 위해서 이제 착화감을 포기해야 된다. 그렇게 또 생각되는 그런 신발입니다. 자, 그럼 뭐 이쁘면 장땡 아닙니까? 오프화이트 버질 아블로와 나이키의 만남은 정말로 이거다. 이거지만 이제 버질 아블로는 루이비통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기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나이키와 루이비통의 콜라보. 디올 조던이 그렇게 지금 최정상을 달리고 있지만 루이비통에서 버질 아블로의 손을 거쳐서 조던 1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엄청난 제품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계속 내심 기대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언제 또 그렇게 저희를 깜짝 놀랄지 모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은 혹시 그 당첨의 기운이 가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스니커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안녕히 계세요.